이 영상을 보시는 것이 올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겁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오늘 장 매매 잘하셨나요? 이번 주 장세가 많이 힘이 없습니다. 최근에 미국 증시가 오 일 연속 하락을 하면서 하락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산시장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비트코인 시장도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불안정할 때는 정말 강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시장이 하락할 때는 매매를 쉬거나 그렇지 않으면 시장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상승하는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하는데요. 시장이 하락할 때 상승하는 종목이 정말로 강한 종목이 됩니다. 그래서 하락장 때 종목들 빠진다고 그냥 넉넉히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락장임에도 수급이 들어오는 섹터들을 잘 골라서 정리를 해놔야 되는데요. 그것이 정말로 알짜배기 섹터이자 종목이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이런 종목이 보여서 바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과거에도 제가 여러 번 소개를 해서 수익을 많이 드렸던 종목인데요. 최근 다시 강한 힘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장이 어려울 때도 제 채널에서는 빠른 시간 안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 이렇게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올려드린 화장품주 중에 토니모리라는 종목 올려드린 이후 오 일간 상승을 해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었고요. 셀트리온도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이후에 크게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제가 드리는 종목들을 놓치지 않고 가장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세요. 앞으로 기분 좋은 수익이 꾸준히 나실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우주항공 섹터이고요. 방산 섹터에도 포함되어 있고 드론 섹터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종목은 재료빨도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핵심 섹터들의 여러 군데 속해 있는 종목들을 좋아하는데요. 이 종목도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 종목은 과거에 제가 이러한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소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짧은 기간에 큰 수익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런 눌린 구간에선 지켜보고 있다가 이런 돌리는 구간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바로 가지 못하고 이 종목은 이렇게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했다가 최근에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러한 저점 구간을 의도적으로 깬 이러한 구간이 개인들의 손절을 받기 위한 구간으로 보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하고 나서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을 저는 좋아합니다. 제가 십이월에 이 종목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이런 오랜 긴 박스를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원래는 이러한 수렴 행위를 만들고 나서 상승하는 종목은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이 종목 이 구간에서 바로 이렇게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이 여러분들은 이 구간에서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읽을 줄 알아야 되고 그 심리를 거꾸로 이용하는 세력의 의도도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요.
이 종목 강하게 상승을 시켜서 오랜 기간 횡보를 해서 상승을 시켰으면 강한 상승을 계속 이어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비싸게 들어올려서 팔지 않으면 마진이 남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행위는 거꾸로 보면 상승시켜서 팔고 나서 마지막 가는 척 하면서 휩소를 만들고 하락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매매하다 보면 상승시킨 다음에 이렇게 횡보를 해서 매집하는 척하고 가는 척 하다가 바로 이렇게 꼬꾸라지는 그런 흐름 많이 보셨죠? 전형적인 개미를 꼬시고 나서 상승하는 척 하다가 물량을 던져버리는 그런 패턴인데요. 이 종목도 이 구간까지는 그런 패턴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최근에 대형 거래를 터뜨리면서 이렇게 다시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행위 자체가 다시 해석이 돼서 휩소가 아니라 상승하는 척 했다가 긁어내려서 개인들의 손절 물량을 받고 다시 들어올리는 상승전 속임수 구간이 되는 거죠. 이런 흐름을 만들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앞으로 이러한 상승 구간의 물량을 소화를 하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종목의 상승의 근거는 재료 아니면 매출이 될 텐데요. 이 종목 앞으로 매출이 점진적 상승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사백억 원이었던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칠 년에는 오천육백억 원으로 약 두 배 정도 상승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유럽이 방위비를 확대하고 있는 흐름인데요. 미국이 그동안 지원을 했던 우크라이나를 버리고 적국인 러시아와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은 사실상 유럽과 러시아의 대리전이었는데요. 유럽의 적군인 러시아와 미국이 현재 협상을 하는 흐름을 보고 현재 유럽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현재 유럽의 방위비가 확대가 되고 있는 거고요. 이러한 흐름은 전 세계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방산주들도 계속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한국항공우주가 방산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방위비 확대 이슈를 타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가능성도 높은 상황입니다. 이 종목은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좋고 실적적인 측면에서도 좋고 재료적인 측면에서도 좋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상승이 나왔을 때는 조정이 나올 때 진입을 해봐야 되는 종목이 되겠는데요. 이 종목의 분봉을 보면 상승 오파가 나온 이후에 현재 조정이 나오고 한번 상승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조정 흐름이 지속이 된다면 이러한 저점 구간에서는 공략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앞으로 지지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하면서 이러한 고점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체크를 해 보셔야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들의 세부 타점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장중에 좋은 흐름이 나오면 차트와 함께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장 후반에 에이치엠엠이라는 종목을 매수를 해봤습니다. 이 종목은 과거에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 구간이 나왔고요. 그동안 충분히 기다려 봤다가 현재 이런 좋은 구간이 나와서 다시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제 영상을 보고 혼자 매매를 하셔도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지만 타점방에 들어오시면 보다 편하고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좋은 타점이 왔을 때만 말씀드리기 때문인데요. 저와 함께 즐겁게 매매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만든 타점방에 들어오세요. 매수매도 타점방에 들어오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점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소개란이나 댓글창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위에 주소가 타점방에 들어오는 주소고요. 밑에 주소는 핵심 뉴스만 보내드리는 속보방에 들어오는 링크입니다. 타점방에 들어오시려면 위에 링크를 눌러주세요. 설문에 들어오시면 가장 위에는 무료로 받고 싶은 서비스 선택란이 있는데요. 원하시는 서비스를 체크를 해주세요. 중복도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서비스 모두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나머지 간단한 설문도 작성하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출을 해주시면 텔레그램방 주소를 보내드립니다. 자, 급등주 뉴스방도 이 주소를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곳에 들어오시면 핵심 뉴스만 저희가 보내드리니까요. 시장의 핵심 정보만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 삼 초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는 시간이 될 겁니다. 차트킹과 함께 기회를 잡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타점방에서 뵙겠습니다.